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예쁘죠? 자, 저도 깡총깡총 뛰어서 오늘은 어, 김제에 있는 남양다육농장으로 뛰어왔답니다. 자, 들판에는 곡식이 벌써 추수한 데도 있고요. 벌써가 아니죠. 올해는 좀 늦은 것 같아요. 추석이 빨리 왔잖아요. 자, 이렇게 감도 주렁주렁 열려있고 코스모스도 한들한들 춤추고 있고요. 자, 오늘은 토끼와 함께 남양다육에서 이쁜 아이들 저렴한 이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쁜 토끼, 토끼 화분도 판매 가능합니다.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친구를 일 번으로 할게요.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이 친구를 이 번으로 할게요. 자, 토끼, 회색 토끼는 일 번, 파란 토끼는 이 번 할게요. 아유, 토끼들이 정말 순둥순둥 하잖아요. 저희 남편이 토끼띠거든요. 아유, 정말 토끼띠들 착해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자, 토끼가, 일 번 토끼가 아, 카트에 담고 있는 이 친구는 피치스, 피치스입니다. 피치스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엄청 큰 아이입니다. 가격도 대박 착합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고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이고요. 피치스. 아, 이 손끝 한번 보세요. 세상에 손끝에다 점을 톡톡 해놓은 것 같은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피치스 앤 크림 아주 예쁜 아이죠. 없으신 분 키워보시고요. 여름에 아이고 무지개다리 건너가신 분들 사천 원의 행복입니다. 피치스 앤 크림 피치스 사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꽃염자 금이에요. 꽃염자 금이고요. 와, 정말 예쁘죠. 색감 완전 복륜으로 되어 있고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작지 않아요. 사이즈 작지 않고요. 자, 목대도 한번 볼게요. 한 몸이네요. 한 몸. 한 몸으로 되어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그런데 언니들, 이 꽃염자 혹시 흙을 털었을 때 분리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해 부탁드릴게요. 꽃염자 오천 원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천 원인데요. 에일린이에요. 와우, 굉장히 짱짱하죠. 자, 이 친구는 화분하고 종이컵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칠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칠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짱짱해요. 그냥 보시면 알겠죠? 아가아가한지 짱짱한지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에일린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자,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이 친구는 자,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굉장히 이쁜 아이죠. 파랑새 하면 안 키우시는 분 없죠. 하나만 키우시는 분도 안 계실 거예요. 파랑새는 완전히 백분을 뽀샤시 하면서 목대도 형성을 하고요. 자, 이런 친구입니다. 사천 원이에요. 파랑새 사천 원. 오, 여기 보세요. 핑크 스팟인데요. 와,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아우, 굉장히 짱짱하죠. 제가 살짝 물로 화장을 한번 해줘봤습니다. 그랬더니 색감이 이렇게 진해지면서 백분도 있으면서 이렇게 피멍이 막 들어가고 있죠. 아, 요즘에 산호, 산으로 들로 돌아다니면서 보시면 벌써 단풍이 막 들기 시작하잖아요. 우리 다육이들도 아유, 정말 우리 몸보다 더 빠르게 진행되어 있는 이 다육이의 물듦 현상 보세요. 핑크스팟 사천 원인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짱짱합니다. 이쁘죠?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아메티스트, 아메티스트입니다. 이 친구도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굉장히 짱짱한 거 아시죠? 아이고, 세상에 물 한번 살짝 뿌렸더니 이렇게 예쁘네요. 와, 정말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것 같아요. 아메티스트 오천 원입니다. 가격 정말 착하고 예쁘죠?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와, 진짜 예뻐요. 이쁜 화분에다 하면 더 예쁘겠죠? 와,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어머, 세상에. 여기 보세요. 자, 라인이, 아, 정말 이렇게 라인이 종이접기 해놓은 것보다 정말 예쁘죠? 이건 자연으로 만들어진 아이예요. <laughs> 자연으로. 엣지 라인이고요. 자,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항상 확인하세요. 어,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어머, 세상에 라인 진짜 살아있다. 그죠? 이쁩니다. 이쁩니다. 엣지 라인이에요. 오천 원입니다. 야, 여기 보세요. 해리슨. 오늘 진짜 다 예쁘네요. 자, 이렇게 라인이 이제 계속 예뻐질 날만 있어요. 해리슨입니다. 해리슨이고요. 어, 칠천 원이에요. 위에서 보시면 완전히 별이 하나 떠 있는 것 같죠? 자, 이렇게 라인 정말 예쁘고요. 음, 완전히 립라인을 다 그려놨어요. 해리슨 칠천 원입니다. 와우, 티엠입니다. 티엠이고요. 자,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티엠이 오천 원이래요. 티엠이 오천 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자, 이렇게 이 친구도 물이 들어가고 있죠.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화분에.
멋지게 그냥 쫙 붉은 연지곤지를 하고 이렇게 앉아있는 티엠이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티엠 없으신 분, 아, 이거 세 송이 정도 딱 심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티엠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큐비 그로스티 금, 음, 군생이에요. 큐빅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얼굴이 몇 개니? 와우, 완전히 군생입니다. 자, 화면으로 보시면 얼굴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엄청 착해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오천 원의 행복 큐비 그로스티. 자, 확인하셔요. 이쁘죠? 얼굴이 이렇게 얼굴만 하나 클로즈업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쁜 아이, 잎꽂이도 굉장히 잘 됩니다. 색감도 아주 이쁘고요. 아, 잎성을 보시면 정말 신기해서 제가 처음 큐비그로스티를 봤을 때 정말 깜놀했잖아요. 잎장이 다 뒤집어져 있잖아요. 이 친구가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멕시칸 스노우볼이고요. 얼굴 쌍두예요. 쌍두 백 분 이렇게 뽀샷이 있는데요. 가격이 얼마나 착한지 몰라요. 자, 이 친구가 사천 원이랍니다. 이게 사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이런 친구들 풍성하고요. 사이즈 좋고요. 가격 착하고요. 멕시칸 스노우볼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러우입니다. 러우고요. 와, 얼마게요? 러우 이렇게 색감이 예쁜데요. 삼천 원, 삼천 원. 와, 이천 원부터 시작해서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정말 괜찮죠? 괜, 음, 삼천 원의 행복이에요. 삼천 원이면 이 친구를 세 송이 사서 합식하면 또 굉장히 풍성해지겠죠? 구천 원이잖아요. 세 송이 하면. 아, 러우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문가드니스 군생이고요. 자, 사이즈 확인하세요. 항상 종이컵하고 화분을 먼저 보시고요. 라인 한번 보세요. 세상에 일부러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예쁜 아이. 얼굴 하나가 종이컵보다 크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문가드니스 군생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예요. 팔천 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설탕 공주 젤리랍니다. 자, 이 친구가 젤리인데요. 설탕 공주 젤리인데요. 이 친구가 생장점이 젤리젤리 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에도 꽃처럼 아름다운 아이, 설탕공주 젤리랍니다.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굉장히, 아, 제가 이 친구를 딱 봤을 때 엄청 예쁘더라고요. 자, 젤리로 변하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 사이즈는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만 원입니다. 설탕공주 젤리 만 원입니다.
자, 오대뜨랍니다. 오대뜨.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도 가운데가 완전히 젤리로 변한다는 새로 나온 아이예요. 신상품 오대뜨 이만 원입니다. 자, 화분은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칠 센티미터를 다 넘쳤죠. 자, 그러니까 얼마나 예쁜지 아시겠죠? 어, 새로 나온 아이 오대뜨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아주 예뻐요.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쁘죠? 자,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비슷비슷하죠? 초보일 때는 아유, 그게 그거 같다 그러시는데, 자, 이 친구는 집시금이고요. 어, 사이즈 확인하셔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다글다글 있고요. 목대가 완전히 정말 대박이죠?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같이 확인 한번 보시고 비교하시라고. 자, 이 친구는 목대도 아주 좋고요. 자구 좋고요. 팔천 원이고요. 자, 옆으로 가보면 이 친구는 비욘세 무지개 금이에요. 어머, 이 친구는 잎장에 이렇게 돌기가 올라와 있고요. 금줄 아주 이쁘죠. 와, 정말 예쁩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생장점도 한번 보시고요. 어머, 이렇게 잎장이 잎장 사이에 이렇게 돌기가 올라왔어요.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 사이즈 확인하셔요. 자, 목대도 구경 한번 합시다. 이 친구도 목대가 굵어요. 이렇게 보시면 있죠. 아, 저도 비욘세 무지개금 키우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주 이쁘랍니다. 와, 이 친구 정말 강추네요. 강추. 혹시 없으신 분 비욘세 무지개금, 집시금 같이 한번 들여서 키워보세요. 나란히 나란히 놓고 아주 꽃보다 아름다운 다육이는 정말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집시금 팔천 원, 비욘세금 만 이천 원이에요. 자, 턱시판 철화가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가격도 엄청 저렴합니다. 자, 보라보라한 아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을 다 넘쳤어요. 가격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이쁘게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쌩얼들이 하나씩 있어가지고 더 예쁘죠. 아, 철화가 이 친구는 지금 화분을 분갈이를 해주면 더 성장을 할 것 같아요. 턱시판 철화 만 원입니다. 아, 쌩얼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자, 부케 군생입니다. 부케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띠리리리리리리. 자, 오늘 보여주는 아이들은 다 이렇게 라인이 아주 선명하게 이렇게 그어졌네요. 군생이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다 넘쳤죠. 아, 서로 사이좋게 등을 맞대고 있는 아이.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입니다. 부케 군생 만 이천 원. 이쁘죠?
블루 서프라이즈. 자, 이 친구도 아, 잎장에 이렇게 돌기가 올라와 있어요. 잎장 자체는 환엽으로 굉장히 꽃처럼 아름답죠? 자, 블루 서프라이즈. 돌기가 이렇게 있고요. 백분도 있어요. 만지면 백분이 없어지죠? 하지만 햇볕에 달달 구우면 백분이 다시 올라온다는 거 어, 잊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 원입니다. 아, 이쁘죠? 아, 정말 다육이 보면서 예쁘죠? 그 말을 그만하고 싶은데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쁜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 만 원입니다. 자, 수아베 오렌스 너무 이쁘고 가격 너무 착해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게 인기가 아주 좋았답니다. 생장점 보세요. 봉황처럼 생겼어요. 가격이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도 혹시 마음에 드시면 세 개를 합식하시는 거 강추할게요. 삼천 원입니다. 자, 아미스타입니다. 아미스타. 자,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생장점 보시고요. 오메, 참말로 이뻐요. 이쁘죠? 생장점 보셔요. 얼마나 예쁜지. 자, 이 친구가 아미스타 팔천 원 되겠습니다. 팔천 원. 자, 아르케인, 어, 쌍두고요. 아르케인 쌍두 팔천 원 되겠습니다. 라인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오늘은 다 라인들이 다 살아있어요. 자, 다음 주가 되면 더 예뻐지겠죠? 아, 다음 주가 또 기대되네요. 아르케인 이두입니다. 아, 한 주 한 주 지나갈 때마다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져요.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네요. 자, 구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도 새로운 아이 핑크 반이랍니다. 와, 정말 예쁘죠? 라인 한번 보세요. 생장점도 보시고요. 자, 이렇게 라인들이 다 살아있어요. 이 친구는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핑크 바니 이만 원이에요. 아, 이쁘죠? 정말 예뻐요. 제가 무슨 말을, 어떤 말을 해드릴까요? 그 어떤 말보다 더 예쁜 아이 핑크 바니입니다. 자, 파키포리아 이렇게 보시고, 아, 파키포리아는 가지고 오면 바로 완판되는 아이죠. 자, 이 친구가 나중에 이렇게 손끝 잎장이 빨갛게 변해가지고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자, 분지되어가지고 이 친구 얼굴 한번 세어볼까요? 자, 여기 두 개, 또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자, 얼굴이 여섯 개예요. 그런데 이게 내년 되면 열두 개로 변하겠죠? 자, 한 몸입니다. 한 몸이고요. 이 친구는 칠천 원이고요. 자, 이 친구는 아, 열어보면 어떻게 생겼지 모르지만 얼굴이 지금 현재는 어, 한 몸 같아요. 한 몸 같은데요. 얼굴을 셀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친구는 만 사천 원이고요. 칠천 원과 만 사천 원 비교하시고 나는 어떤 게 내 주, 우리 집 환경에 어떤 게 맞은가 확인하시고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칠천 원짜리도 좋고요. 만 사천 원짜리도 정말 좋죠. 이런 가격에 이렇게 얼굴이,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시고요. 한 몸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괜찮아요. 파키포리아 칠천 원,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독일 샴페인이고요. 자, 독일 샴페인은 제가 세 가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입니다. 자, 이 친구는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이 친구도 굉장히 가성비 정말 대박 좋죠. 사천 원이고요. 바로 옆에 있는 친구는 팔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셔요. 팔천 원, 사천 원, 팔천 원. 그 다음에 와우, 삼두 군생 만 사천 원입니다. 와, 이렇게 키우려면 세월이 굉장히 많이 가야 되겠죠? 자, 비교는 항상 본인이 하시고요. 사천 원, 팔천 원, 만 사천 원이니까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선택은 본인이 하시와요. 정말 어느 것 하나 아, 뒤처지는 아이가 하나도 없어요. 사천 원짜리도 좋고 팔천 원짜리도 좋고, 아, 나는 군생이 좋아하면 만 사천 원짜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랑무 한번 보세요. 사랑무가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자, 종이컵하고 먼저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와, 이쁘죠? 자, 이 친구는 사랑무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도 한번 보셔요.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쉽죠? 와, 롱분에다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만 원입니다. 사랑무 이만 원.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도 보셔요. 자, 뭘까요? 맞춰보세요. 아이고, 다 보여버렸네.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얼굴이 이렇게 엄청 대빵 큰 아이인데요. 러우 이쁜 거는 다 아시죠? 오메, 이렇게 막 프릴이 막 생기네요. 이 러우는 엄청 오래됐다는 증거죠. 정말 꽃처럼 아름다운 아이예요. 이렇게도 보시고요. 이렇게도 보시고 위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 친구는 얼마일까요? 이만 사천 원이에요. 이렇게 풍성하게 우리 집 입구에다, 아유, 저는 학원 입구에다가 러우를 하나 굉장히 거대하게 키우고 있잖아요. 한 이, 이렇게 키우려면 삼 년 이상 키워야 돼요.
자, 그래서 목대도 굉장히 잘 나오는 아이고요. 어, 금도 잘 나와요. 금 나오시면 기분 엄청 좋겠죠. 자, 이 친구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러우 강추하는 아이예요. 정말 무지개 다리 건너가지 않아요. 정말 오래 키울 수 있는 아이, 믿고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러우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사이즈 크죠? 자, 이 친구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파랑새, 파랑새 군생인데요. 와우, 세상에 여기서부터 잎, 여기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마까지 해서 여섯 개 이렇게 군생인데요. 한번 볼게요. 어머머머머머, 아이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자, 이런 파랑새 군생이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값어치 하죠. 그런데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자, 한번 보세요. 얼마나 짱짱한지. 와, 이렇게 군생 이루기가 쉽지가 않죠. 자, 앞에서 어, 오형제가 딱 버티고 있으면서 엄마를 감싸 안아주고 있네요. 파랑새 군생 삼만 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인사드릴 건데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 음, 찜 눌러주시고요. 항상 선찜 하신 분이 가장 예쁜 아이 가져가는 거 아시죠? 어, 입금하시고 기분 좋게 기다려주시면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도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 자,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입니다. 오만 원 미만은 사천 원 택배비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이 부에서 만날게요. 이 부 합배송 가능합니다. 안녕.